안녕하십니까. 애터미를 만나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스물다섯 살 청년 뉴 세일즈 마스터 원경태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찬양 사역자로 선교를 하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용음악을 전공을 하고 씨씨엠 앨범을 내고 이제 찬양 사역자의 길을 걷던 중에 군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군 입대를 하면서 어머니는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셨고 이제 센터를 내고 일에 집중하시는 모습이 어, 이전에 제가 알던 엄마와는 다른 모습인 것 같아서 이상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역할 때쯤에 어머니가 동생을 애터미에서 세운 드림이 학교에 입학시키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도대체 애터미가 어떤 기업이길래 어, 사랑하는 동생까지 엄마가 다단계 회사에 끌어들이려 하는가 걱정이 많이 되어서 안 되겠다, 내가 엄마 말려야겠다, 우리 가족을 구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엄마가 세미나에 간다는 첩보를 듣고 제가 따라 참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실과 이상을 같이 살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항상 고민을 하였습니다. 선교를 하다 보니 항상 현실이란 벽에 부딪혀서 그런 고민을 항상 하던 중에 군대에서도 백오십여 권의 책을 읽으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 해답은 전혀 찾지 못했습니다. 회장님의 강의를 듣다 보니 이 애터미라는 도구가 나에게 정말 현실과 이상을 꿈꾸면서 선교를 할 수 있게끔 살게 해주겠구나라는 생각이 어머니를 말리러 왔다가 제가 말려들어서 애터미를 전역 후에 바로 시스템에 밀착해서 도전하게 되었고 세일즈 마스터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참 어리다는 이유로 문전박대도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 근데 저는 꿈과 목표가 확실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할수록 돕는 자들이 많이 생겼고 또 제품이 일한다는 것도 알았고 스폰서님들과 파트너님들의 재심합력 능력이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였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 가족이 매일매일 행복하게 꿈을 꿀 수 있게끔 애터미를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어, 저는 앞으로 더 겸손한 리더가 되기 위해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la, ¿cómo están todos?
안녕하세요. 다들 잘 계시는지요?
Mi nombre es Rocio Sosa y vengo de México.
저는 멕시코에서 온 로시오 소사라고 합니다.
Me siento muy afortunada de poder estar aquí hoy con ustedes compartiendo este gran momento para mí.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건 나한테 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큰 영광이고 이, 이 순간에 같이 이 말씀을 전해준다는 것에서 너무 행복합니다.
Atomy llega a mi vida hace seis años, llega como un regalo, un regalo que me hace una amiga coreana que llegó a vivir a mi casa por un año. Y es como conozco estos maravillosos productos y me enamoro de ellos.
애터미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어, 내가 육 년 전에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어떤 친구가 멕시코에 우리 집에 와서 살게끔 됐습니다. 그때 애터미 제품을 들고 와가지고 그때부터 애터미 제품을 알게 되고 그때부터 애터미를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Pero ahora con una visión y con muchas metas por cumplir y viendo un sueño en esta gran empresa.
지금은 뭐 큰 비전과 그리고 내, 내가 삶의 목표를 갖다가, 어, 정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으로 내 인생에 맞게끔 돼 있습니다.
Mi meta es lograr que cada familia mexicana pueda disfrutar de un producto Atomy en sus hogares.
내 목표는 멕시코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 애터미 제품을 갖다가 다들 접하고, 어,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큰 목표입니다.
Este es apenas el comienzo de muchos sueños que tengo por lograr y por cumplir. Y en agosto vamos por Maestro Diamante.
이게 지금, 지금 시작이라고 하고 앞으로, 어, 팔월 달까지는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향해서 갈 겁니다.
Sé que pronto nos vamos a volver a ver todos juntos aquí siendo exitosos.
언젠간,
Vamos, vamos, vamos.
언젠가는 다시 만나게 돼서 이 자리에서 다들 석세스한 마음으로 만나길 원합니다. Vamos, vamos, vamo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블라디보스톡 와서, 어, 어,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는 아토미 비즈니스 SVETLANA입니다. 일 년 전에 봄에 남편 친구 덕분에 저 아토미 비즈니스 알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비즈니스는 혼자 하는 비즈니스 아닙니다. 비즈니스 하는 거는 이 비즈니스는 가족으로 패밀리처럼 도와주면서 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보기는, 저 보기는 너무 감사하는 거는 회장님께서 이런 좋은 훌륭한 비즈니스 만들어 놓은 거 다들 부자 되게 그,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 스폰서님, 파트너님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결정했는 거는 나는 힘들어도 끝까지 성공할 겁니다. 그래서 삼 년, 삼 년 후, 삼 년 후 저는 꼭 리더스 클럽 들어갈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Hello, everyone.
모두 안녕하세요.
Perth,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안녕.
My name is Maria.
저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My friends call me Malu.
제 친구들은 저를 멀루라고 부릅니다.
I'm so happy to be here on stage in front of all of my Atomy family.
모든 애터미 가족 앞에 서게 된 것을 저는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I'm tremendous, I'm tremendously appreciative to Atomy for giving me this chance to achieve my dream,
저희 꿈을 실현할 수 있게 해준 애터미에게 저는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립니다.
the chance to help others achieve their dreams.
다른 사람들의 꿈 또한 이룰 수 있게 해준 애터미에게 또한 감사드립니다.
eleven years as a bank manager at Westpac Bank
십일 년 동안 은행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했었고요.
and seventeen years at K F C as a store manager.
십칠 년 동안 케이에프씨에서 매니저로 일을 했었습니다.
Suddenly, me and my husband struggled financially.
갑자기 저와 저희 남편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Atomy came into my life.
그때 애터미가 저에게 왔습니다.
I experienced four evening sets and six system skincare.
사 종 상품과 육 종 스킨케어를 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Not only did I like the product, I fell in love with it.
그 상품을 좋아만 한 게 아니고 저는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Immediately, I had that burning desire to share the product to everyone, even to those I don't know, because the product is so good and affordable.
저는 이 좋은 상품을 모든 사람, 제가 모르는 사람한테까지도 나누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I volunteered at our center in Perth to share the product to those who wants to advance their business every Tuesdays and Saturdays.
저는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마다 센터에서 사업을 확장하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 스-, 스킨 facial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And I promised myself to live my life to the fullest and passion and love to help others achieve their dreams.
저는 사랑과 열정으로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위해서 끝까지 도와주겠다고 제 자신에게 약속합니다.
Because their success is my success.
왜냐하면 그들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니까요.
I love you. Thank you for listening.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